야, 얘들아 안녕. 난 코코몽이야. 자, 오늘도 멋진 발명을 해야지. 어몽아, 빨리 와.
어몽, 어몽, 어몽. 안녕? 난 예쁜 아름이야. <laughs> 난 왜 이렇게 예쁜 거니? <laughs>
짜잔! 캐로님 등장이요. 내가 새로 만든 춤 보고 싶지 언니? 우후, 유후!
아,
이런, 아그라 조심.
어, 토리야, 미안. 이따가 맛있는 쿠키 구워줄게.
두콩!
새콩! 난 매콩!
아그리가 쿠키 구워놨을까?
빨리 가보자. 자자, 조심조심. 빨리 빨리.
자, <laughs> 좀 늦었지?
가자, 둘이야.
어, 어, 같이 가.
바닥, 바닥이도 데려가.
야, 친구들 다 모였다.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럼 냉장고 나라로 출발! 꼬리가 있었으면. 어? 이야, 이것 좀 봐. 와, 꼬, 꼬리. 이런 꼬리가 있으면 나도 나무에 거꾸로 매달릴 수 있을 텐데.
어? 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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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우와, 우와, 나도 이런 꼬리가 있으면 헤엄을 더 잘 칠 수 있을 텐데.
아, 어, 뭐, 어? 꼬, 꼬리? 나도 이런 꼬리가 있으면 귀찮은 벌레를 쫓을 수 있을 텐데.
오, 멋지다. 이런 멋진 꼬리를 갖고 싶지 뭐니?
어, 나도.
나도.
저기.
따따찌. 어, 아, 어, 아.
꼬리다!
왜 이래? 이건 내 꼬리야! 안 돼, 안 돼!
잡아라!
음. 아하!
아이고, 아이고, 바닥바닥. 아유, 아유, 정말 큰일 날 뻔했다. 아유, 아유,
어?
아이고, 기운 없다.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바다가 꼬리 좀 빌려줘.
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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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바다가 꼬리 한 번만 빌려주라.
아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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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잡혔다간 꼬리를 몽땅 뽑힐 거야. 어, 어,
바다가! 아야! 아우, 바다가 꼬리 한 번만 빌려주면 안 되겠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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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라. 아유, 꼬리가 있는 게 무슨 죄냐고요. 아이고, 아, 어,
어, 어, 바다가 왜 그래? 어, 어떡하지? 아이고.
아이고, 바닥이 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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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지? 어, 어, 아, 아이, 저리 가, 저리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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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가 진정해.
가까이 오지 마!
괜찮아.
아이, 내 꼬리는 안 돼! 절대로 못 줘!
어, 그래, 알았어. 안 그럴게.
미안해, 잘못했어.
이젠 꼬리 달라고 안 그럴게.
정말이야? 거짓말 아니지?
아, 그럼 정말이지.
<laughs> 에이.
파닥이 꼬리가 너무 멋있어서 나도 그런 꼬리를 갖고 싶어서 그랬어.
응, 응? 아, 내 꼬리가 그렇게 멋있어?
어, 그래.
음.
진짜 멋있어.
음, 아, 좋아. 그럼 내가 꼬리를 한번 달게 해주지.
우와, 정말?
우와, 정말?
그래, 따라와봐.
우와, 신난다.
우와, 신난다.
아이고.
<laughs>
<laughs>
살랑살랑. 이야, 나도 이제 꼬리가 있지 뭐니? 어, 근데 생긴 게 좀 마음에 안 든다.
와, 드디어 나도 꼬리가 생겼다. 근데 이걸론 헤엄을 못 치겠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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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어? <laughs> 이 꼬린 좀 약하구나. 튼튼해야 벌레를 쫓을 수 있을 텐데. 에이.
오몽이 꼬리가 부럽다.
음, 나도.
난 왜 꼬리가 없는 거야?
아그라, 캐로야, 둘이야.
어? 어? 이게 어디서
이게 어디서 나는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니?
나는 소리야?
소리야?
여길 봐, 여기. 나 여기 있다고.
음.
아, 봤지, 봤지?
우와!
꼬리가 생겼네. 멋지다.
야, 그, 자, 걱정 마. 아그리, 캐로 둘이 너희 것도 만들어 왔거든.
정말?
정말?
자, 이걸 붙이라고.
이야, 역시.
이야, 역시.
바로 이거야. 이거면 헤엄을 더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
오호, 살랑살랑. 어, 정말 멋지지 않니?
이야, 이건 정말 좋은데. 정말 고마워, 코코몽. <laughs>
이제 나도 멋지게 헤엄칠 수 있어. 너무 좋다. 어, 꼬리가 잘 안 움직이네. 어, 힘들어. 어, 꼬리가 점점 무거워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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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어. 너무 힘들다. 빨리 나가야지. 아, 아, 어? 꼬리가 망가졌잖아.
<laughs> 볼수록 멋지지 않니? <laughs> 아, 아이고 머리야. 어, 어? 아, 꼬리가! 아, <laughs> 꼬리가 뽑히면 안 되는 거잖니? 어, 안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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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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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꼬리 너무 좋은데. 음, 우, 음. 어, 아파. 이게 뭐야?
코코몽!
아, 깜짝이야. 아, 아,
어, 어, 어? 아, 아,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코코몽 괜찮아?
너 때문에 놀라서 떨어졌잖아.
어, 어, 미안해.
아, 그런데 무슨 일이야?
아, 그게 꼬리 만들어줘서 고마워. 그런데 꼬리가 망가졌어.
뭐? 어디?
어, 음.
정말 그렇구나. 아, 더 튼튼한 걸로 만들걸.
코코몽.
코코몽. 어, 어, 깜짝. 아이고, 아야.
어머, 무슨 일이야? 어? 어, 그건 뭐니?
어, 이거 코코몽이 만들어준 꼬리야.
꼬리?
어, 그런데 이거 아무래도...
저기 코코몽 이거 돌려줄게. <laughs> 고맙지만 그냥 없는 게 더 편할 것 같지 뭐니.
나도 그래, 잘 썼어.
나도야.
아, 그래. 우린 그냥 꼬리 같은 거 없는 게 더 좋겠어.
아, 그랬구나. 맞아, 맞아. <laughs> 없던 꼬리가 달랑달랑 갑자기 생겨나면 불편한 거야.
음?
코코몽은 지금 코코몽 그대로, 캐로도 지금 캐로 그대로.
아, <laughs>
그래, 꼬리가 없으면 어때?
지금 내 모습이 최고로 멋져.
좀 짧아도 이게 최고야. 아하.
<laughs>
아그라, 둘이야, 캐로야. 내가 만들어준 꼬리 때문에 고생한 거 미안. 그래도 내가 너희들 생각해서 만든 마음은 알아줄 거지? 다음엔 더 멋진 걸 만들어줄 테니까 기대해. 알았지? <laughs>